안녕하세요. 행복한 임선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는 해양대 예비 실습항해사, 실습기관사, 그리고 내년 2월부터 학교를 졸업하고 승선 생활을 하게 될 예비 3등 항해사, 3등 기관사 후배들에게 새로운 시작에 도움이 될 만한 어드바이스를 해드리려 합니다. 어느 곳에서 시작하든지 새로운 시작을 하는 시점에는 막연한 걱정과 두려움 그리고 긴장이 있곤 하지요. 특히 선박이라는 낯선 환경은 여러분들을 조금은 더 긴장하게 만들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우선 실습항해사, 실습기관사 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은 선박에서 막내이면서 또 신선한 활력을 주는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실습하는 선박에서 승선 근무 중인 선배 항해사 기관사들 대부분이 여러분같이 실습 경험을 가진 선배들이기 때문에 많이들 반길 겁니다. 선장과 선박기관장들 역시 실습생들을 반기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선박에서 실습 생활을 할 때는 무슨 일이든 잘하겠다, 인정받는 실습생이 되겠다라고 하는 막연한 포부보다는 선박의 환경, 선배들이 실제로 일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학교에서 배울 때와 이런저런 것들은 다르구나 라는 느낌, 그리고 앞으로 승선 생활하게 될 자기 모습을 그려보는 시간으로 채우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선박회사에서도 선박 내에서도 실습생들의 실습 환경 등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고, 특히 실습하며 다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답니다. 예비 3등 항해사, 3등 기관사에게 드리는 말씀으로는 첫째, 보고를 잘해라 입니다. 항해사의 경우 안전항해의 위험 요소가 있을 시 바로 선장에게 보고를 하고, 기관사의 경우 담당 기기의 abnormal 상황이 생기면 바로 1기사 기관장에게 보고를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두 번째는 인사를 잘하고 야단을 잘 들어라입니다. 실습생과 마찬가지로 3등 항해사, 3등 기관사는 선박에서 막내이기도 하면서 젊기도 하지요. 젊은 친구들이 밝은 얼굴로, 환한 얼굴로 인사 잘하는 모습은 아무리 무뚝뚝한 선장, 기관장이라도 100% 사랑하는, 사랑받는 하나의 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일이 서툴기 때문에 야단을 들을 때도 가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냥 야단 들으면서 묵묵히 아무 대답 없이 자기 딴에는 알아들었다, 알겠습니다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바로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실수했습니다, 앞으로 잘 챙기겠습니다 등의 대답을 바로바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혹 심하게 야단 들을 때가 있다 하더라도 바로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하는 삼항사 삼기사에게 계속해서 야단을 치는 선장 기관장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프로로서 열심히 잘해서 인정받는 항해사, 기관사가 되겠다라는 당찬 각오를 밝히는 후배들도 많이 보아왔습니다만 정말 인정받고 예쁨 받는 모습은 처음과 끝이 같을 때 한결같은 모습으로 꾸준히 해나가는 후배들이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메모를 잘하는 습관, 선배 항해사 기관사들이 선장 기관장이 이것저것 가르쳐주고 할 때 바로바로 메모를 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똑같은 질문과 똑같은 오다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메모하는 습관이 중요하겠죠. 밝게 많이 웃고 인사 잘하고 또 젊은 친구들이 보여주는 당당함을 사랑하는 선배들이 참 많다라는 얘기로 제 이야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임성자님과 함께 4개월째 승선하고 있는 행복한 실항사입니다. 미래의 실항사 여러분들을 위하여 솔직한 실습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떨림과 설렘 그 사이 어딘가입니다. 승선하기 4일 전 회사로부터 승선 일자와 이제 승선 장소를 통보받게 되었습니다. 실무에 대해 직접 접하고 많이 배울 수 있겠구나라는 설렘과 실수하지 않고 승선 생활을 잘 해낼 수 있을까? 라는 떨림이 공존하였습니다. 그리고 승선지로 향하는 비행기에서 떨림과 설렘 사이에 어딘가 싱숭생숭함 또는 또 존재하였습니다. 아마 한국을 언제 올지 몰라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친숙함입니다. 승선하기 직전 외부에서 바라본 본선의 크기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그 크기에 압도당했습니다. 이 거대한 선박에서 실습을 할 생각에 조금 떨리기도 하였지만 타자마자 느낀 점은 선박의 주요 시설 위치나 다른 여러 가지 기기들이 모르는 것들이 투성이라서 걱정이 되게 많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때 아주 잘생긴 일항사님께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세심하게 지도해 주시면서 선박에 대한 친숙화를 빠르게 마칠 수 있었고, 선박에 대한 친숙화를 빠르게 맞춰서 승선 실습에 대하여 더 잘 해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태도와 예의입니다. 모든 실습생들이 정말 예쁨을 받고 싶어하고 잘하고 싶어하지 않습니까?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열정이 너무 앞서 실수가 많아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서 예쁨 받을 수 있는 키포인트는 선장님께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잘못에 대한 빠른 인정과 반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성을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습니다와 같은 말로써 표현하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본적인 예의만 잘 지키게 된다면 업무뿐만이 아니라 생활도 함께하는 승선 생활의 특성상 갈등이 생기지 않고 또 원활한 소통으로 승선 실습 생활을 원만하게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낭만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실습생 여러분들이 지치고 힘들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때 분명히 큰 힘이 되는 것이 낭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가장 낭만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태평양 위에 아주 깜깜한 하늘 위에 수많은 별들이 놓아져 있는 모습들을 보며 와, 이거는 어디서도 보지 못하는 광경이겠구나, 정말 아름다운 장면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승선 생활에 아주 큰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선박이 화물 작업으로 접안을 할 때 상륙이라는 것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미국의 캘리포니아, 독일의 베르마하벤, 또 영국 런던과 같이 주요 도시들, 쉽게 가보기 어려운 도시들을 상륙하게 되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문화도 경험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안전하게 승선 실습을 하는 것이 상선사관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선박은 강한 파도와 바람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선체 구조 전부가 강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조금이라도 넘어지거나 미끄러지게 된다면 아주 큰 부상을 초래할 수 있는데요. 실습 항해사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공부하고 정말 많이 배우고 싶어서 실습을 온 만큼 다치지 않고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게 자신의 안전을 조금 더 신경 쓰면서 실습 생활을 하게 된다면 장차 아주 훌륭한 상선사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실습을 앞둔 해양대학교 학생들의 안전한 실습을 바라며 힘들 때마다 여러분을 응원하고 도와주는 여러분들의 선배가 있음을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저 또한 여러분의 안전한 승선 실습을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로 끝 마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세요. 그리고 앞으로의 새로운 시작, 출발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